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삼십칠 절부터 사십일 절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모습이 나오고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에서 예루살렘 초대교회 공동체의 생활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오순절 성령님의 임재 안에 있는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중심을 회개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짖어 구원받으라고 한 설교에 사람들의 마음이 찔려하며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찔려의 원어 카타니소는 찔려 관통되다 라는 뜻입니다. 이는 단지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말씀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깨트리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찌할꼬에 쓰인 원어는 십육 장 삼십 절에서도 동일하게 쓰였습니다. 그곳에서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라며 더 직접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베드로의 설교에 자신들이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이다. 베드로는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 묻는 이들에게 크게 두 가지를 하라고 대답합니다. 먼저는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회개해야 할 것은 앞선 베드로의 설교의 맥락 속에서 예수님을 죽이고 제사장 나라로 살지 않았던 그들의 중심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세례는 자신의 옛 자아가 죽고 새 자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는 것은 예수를 죽인 옛 자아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새로운 사람이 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죄사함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획기적이고 받아들이기 힘든 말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에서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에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죄사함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하며 신성 모독이라고까지 여겼었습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에게 죄사함이라는 것은 제사를 통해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성령님의 깨닫게 하심을 통해 십자가 사건의 본질을 깨닫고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되신 예수님께서 회개하고 믿고 따르는 이들의 죄를 다 사하여 주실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까지 선물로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오순절에 모여 기도하고 있는 백이십 문도가 경험한 일이었고 자신들이 행한 일을 그들도 행하라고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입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베드로는 자신들이 겪은 이 구원의 역사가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온 유대인들뿐 아니라 그들의 자녀와 먼데 있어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이들에게도 적용이 되는 약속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모인 이들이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고 그의 자녀들, 먼데 있는 진리를 들어야 하는 이웃들에게도 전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사십 절에서 베드로는 이 말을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였다고 나옵니다. 이는 반복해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을 것을 권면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야 이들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누가는 베드로의 설교와 반복적인 권면으로 회개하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삼천 명이나 더해졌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제사장 나라 공동체로 세우신 교회가 진리를 선포하며 확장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때 세례를 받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각지로 흩어져 교회를 세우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초석이 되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회개하고 세례를 받은 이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이 모습은 백이십 문도들이 승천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며 성령님을 기다렸던 모습과 동일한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었다는 것은 단지 서로 알아가고 음식을 먹으며 사귄 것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제하고의 원어 코이노니아는 교제라는 뜻도 있지만 나눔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들이 가장 본질적으로 나눈 것은 진리에 관한 것들이었습니다. 각자의 철학과 생각으로 살아가던 이들이 사도들이 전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듣고 그것을 서로 나누며 진리의 말씀을 채워가는 모습인 것입니다. 떡을 뗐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성만찬을 뜻합니다. 성만찬에서 떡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를 행하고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으로 오신 진리의 말씀인 예수님의 몸을 나눠 먹는다는 것은 그 진리의 말씀을 먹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이제 막 세례받은 이들이 한 것은 진리를 나누고 함께 떼어 먹으며 옛 자아가 죽어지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어가는 일이었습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누가는 사도들을 통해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서 사람들이 두려워했다고 말합니다. 기사와 표적이 많이 일어나면 신기해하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일인 것 같은데 두려워했다고 말하는 것이 조금 어색하기도 합니다. 이는 새로운 제사장 나라인 교회가 신명기 이 장 이십오 절에서의 말씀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을 정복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헤스본 왕 시혼을 무찌르고 그 땅을 차지할 때 천하 만민이 이스라엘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들이 기사와 표적을 행할 때 가나안의 이방인들처럼 자신의 것을 정복당하고 있다고 여기는 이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초대교회가 진리를 전한 일이 유대사회에 큰 영향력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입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여기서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라는 말의 원어를 직역하면 모든 믿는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다 라는 뜻입니다. 그곳은 장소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장소에 다 함께 모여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 보입니다. 실제로 계속해서 불어나는 성도들이 한 장소에 계속 모여 서로 물건을 통용하는 일은 당시의 현실에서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곳에 있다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모여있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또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고 말하는데 원어를 보면 물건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그냥 모든 것을 공동으로 가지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진리를 서로 공유하고 함께 가지고 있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십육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복음을 들어 회개하고 세례받은 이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진리를 쫓는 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이는 함께 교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앞에서 설명한 개념대로 근본적으로 성만찬을 하며 그리스도의 몸, 진리의 말씀을 서로 먹고 나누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을 찬미하였습니다. 이는 진리를 노래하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칭송을 받다의 원어가 카리스로 은혜, 호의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이들에게 호의적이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세례받아 구원을 얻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여졌습니다. 이런 초대교회의 모습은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를 확장시키며 모든 죄인들을 구원해 가시는 큰 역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며 옛사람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가 심겨지고 나눠지며 제사장 나라는 더 크게 확장되어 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그에 붙들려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제사장 나라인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이러한 삶을 꿈꾸어야 합니다. 회개하여 옛사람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어 진리의 빛을 비추고 주님 다시 오실 때를 준비하는 귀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